지금부터 살이 빠지는 식사 습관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이 내용이 궁금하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첫째, 식사 순서 바꾸기. 야채, 단백질, 탄수화물 순서로 먹으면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. 살 덜 찌고 포만감은 오래갑니다. 둘째, 작은 그릇 사용하기. 양을 줄이려면 그릇부터 줄이세요. 같은 음식도 덜 먹게 됩니다. 셋째, 이십 분 이상 천천히 먹기. 뇌가 포만감을 느끼는데 이십 분이 걸립니다. 급하게 먹으면 과식하게 돼요. 넷째, 식사 중 물은 식전에. 식사 중 물은 소화를 방해할 수 있어요. 식전에 마시면 포만감도 생기고 좋습니다. 다섯째, 간식은 무조건 계획해서 아무 때나 먹는 간식은 살로 갑니다. 먹더라도 시간과 양을 정해두세요. 살은 운동보다 습관이 먼저입니다.